여러분들 디자인 패턴 하면 어떤 생각 드세요? 객체 지향의 것이다. 어렵다. 아니면 나는 개발하는데 뭐 디자인 패턴을 적용해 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우리 곁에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게임 캐릭터가 있어요. 이렇게 어떠한 유닛을 선택해서 아, 이걸로 공격해야지. 뭐 우리가 전략을 짜잖아요. 오늘은 전략 패턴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각각의 게임 유닛은 이러한 메시지를 뭐 선택을 하면은 이제 그 출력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그 캐릭터들이 출력하는 것들을 함수로, 요 함수거든요. JavaScript는 함수로 넣어서 어떠한 객체 안에 보관을 했어요. 일종의 뭐 hash map처럼 생겼죠. 다른 언어에서도 이렇게 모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아래처럼 메인 로직은 이 전략들은 따로 이렇게 모아두고 이렇게 부르면 돼요. 그러면은 전략이 바뀌어도 이 코드는 수정될 일이 없죠. 전략만 따로 선언해 두면 되니까. 그래서 뭐 어떠한 동작에 대한 메인 로직은 이것만 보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 여기다가 뭐 다른 코드를 넣을 수도 있겠지만요. 차트를 예제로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떠한 서비스에서 뭐 다양한 차트를 어떠한 이유에서 선택한다고 봅시다. 뭐 이런 차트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도넛 모양의 차트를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어떠한 시기에는 이런 차트를 보여줘야 되는 상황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바 차트 만들고 뭐 도넛 차트 만들고 라인 차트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중복 코드도 생기고 전략별로 개별적으로 매번 컨트롤 해야 돼요. 이게 좀 뭔가 불편해 보이거나 통합적인 컨트롤이 안 되는 느낌이죠. 그래서 공통적인 차트라는 component를 딱 만들고 전략을 분리해서 어떻게 보면은 서브루틴이죠. 하위 로직으로 분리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바 차트는 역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전략을 따로 만들고 바 차트를 주입받아서 차트가 동작하는 거고, 역시 차트 component는 이번엔 도넛 차트를 주입받아서 동작하는 거죠. 메인 비즈니스 로직은 이 차트 안에 있다고 봐야 돼요. 전략은 별도로 있고요. 그러면은 이 차트는 어떻게 생겼냐면 뭐 이런 식으로 전략을 파라미터로 받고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떠한 차트 타입의 속성으로 이거를 받아서 이제 개별적인 전략의 렌더 함수를 부르는 거죠. 물론 이 렌더는 이제 뭐 바 차트나 여기에 선언이 돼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차트는 껍데기 역할로서 어떠한 전략을 받아서 어떠한 로직을 수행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차트가 바뀌거나 뭐 데이터 시각화라고 하죠. 이런 방법이 바뀌어도 이 차트 component는 변경될 일이 없는 것이겠죠.
뭐 그것뿐만 아닙니다. 뭐 우리가 이제 React나 Vue를 할 때 클라이언트 routing을 많이 하잖아요. 서버에서도 routing을 하겠지만 이 routing은 결국에는 어떠한 URL에 매칭되는 component를 rendering하는 방식이거든요. 이 URL엔 요걸 rendering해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것도 사실은 전략 패턴입니다. Routing을 부리는 로직을 보면 this.route 해서 아, 여기 지금 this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this로 접근한다고 가정하고요. 그러면은 path는 바로 post나 요게 되는 거예요. 요게 되면은 일단 view component에서는 render layout, 레이아웃을 하는 거죠. View component라는 거에서 여기 안에 있겠죠, 물론. 그걸 부르는 것이죠. 각각의 component를 불러서 rendering하는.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 URL이나 어떠한 routing 경로가 바뀌어도 이 main logic은 변경될 일이 없죠. Main logic은 변경이 되지 않지만 각각의 전략을 따로 묶어서 보관해서 선언해 두는 이런 방식들이 전략 패턴의 장점이죠. 그래서 다양한 전략이 여러 가지 있을 때 되게 어떠한 main logic은 수정될 일이 없어야 되는 거죠. 전략만 추가해서 거기다가 넣어주면 되는 식으로 우리가 전략 패턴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전략 패턴을 알아봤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디자인 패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